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맨발 걷기 중독자 김대현입니다. 오늘도 금호강 벚나무길에 나왔습니다. 이 표지판은 대구 동구청에서 세운 것인데요. 여기 맨발 걷기의 효능 나와 있는데 이건 아무래도 어느 정도 검증이 되어 있는 거겠죠. 신체 균형 유지, 근력 강화, 혈액순환 개선, 스트레스 해소, 심폐기능 향상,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 체중 감소, 관절 건강까지 좋아진다고 되어 있네요. 이 마사토길은 또 이거 제올라이트를 섞어서 여기 깔아놨다고 하네요. 그래서 음이온이 방출된다고 합니다. 제올라이트가. 그래서 아무래도 일반 흙보다가는 효과가 더 좋겠죠. 멀리 아양철교가 보입니다. 과거에는 저기가 대구선 철로였는데 지금은 그 전망대 비슷하게 저렇게 폐선을, 폐철도 선로를 이용해서 이제 시민들이 휴식을 취하고 또 강의 전망도 보고 뭐 그렇게 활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저기에 뭐 카페 비슷하게도 있었습니다만은 다 철수하고 지금은 케이투 홍보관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케이투 비행장이 의성 쪽으로 옮겨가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홍보를 하고 있더라고요. K, 저, 음, 대구공항 직원이 상주하면서 이제 뭐 설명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맨발길 총 연장이 오 점 이사 킬로미터네요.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많이 줄었습니다. 근데 새로운 분들이 자꾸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이지 않던 분들이 보이고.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